부스가 링컨을 암살한 순간 옆에 있던 라스본 소령은 부스를 잡았다. 그러나 소령은 부스의 칼에 깊은 상처를 입고 부스를 놓쳤다. 부스는 관람석 칸막이로 뛰어 올라간 다음 3.5m 아래의 무대로 뛰어내렸다. 그 과정에서 그는 왼쪽 다리에 뼈가 부서지는 부상을 입었다. 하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칼을 휘두르며 폭군은 늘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외쳤다. 그리고 무대에서 그를 가로막고 있던 연주자를 칼로 찌른 다음 여배우를 바닥에 때려눕히고 뒷문으로 쏜살같이 빠져나갔다. 바로 대기 중이던 말에 올라타고 미친 듯이 말을 몰아내달렸다. 몇 분 후 부스는 패거리 가운데 한 명인 데이비 헤럴드와 만났다. 두 사람은 남부에 가면 대단한 갈채와 환호를 받을 거라 믿으며 어두컴컴한 메릴랜드 아래쪽을 향해 내달렸다. 처음 그들은 곧장 포토맥 강으로 달려가 다음날 이른 아침 배를 타고 단숨에 버지니아주로 갈 계획이었다. 그러나 부서진 뼈로 인해 토요일 동트기 전에 어느 시골 의사 집 앞에서 말을 멈추었다. 고립된 그 지역은 그때까지도 링컨 암살 사건을 모르고 있었다. 시골 의사는 아무런 의심 없이 부스를 치료해 주었다. 땅거미가 내릴 무렵 그들은 포토맥강을 향해 나아갔다. 그러나 그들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게 되었다. 그러다 오스왈드 스완이란 흑인에게 구조되어 일요일 새벽 남군 지지자인 캡틴 콕스의 집으로 안내되었다. 부스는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했는지 말하고 자신을 도와달라고 했다. 콕스는 그들을 자신의 집 근처 밀림에 5박 6일 동안 숨겨주었다. 그동안 부스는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무척 알고 싶어 했다. 그러나 남부 버지니아주의 신문조차 자신을 비난하고 적대감을 나타내는 것을 보고는 크게 실망하여 미친 듯이 날뛰었다. 부스가 이르는 동안 3,000명의 형사와 1만 명의 기병대가 메릴랜드 남쪽을 샅샅이 뒤지고 있었다. 한편 부스는 참을 수 없는 통증으로 치료를 받기 위해 포토맥 강을 향해 길을 나섰다. 이들은 저녁 무렵 포토맥 강에 도착하여 준비된 배를 타고 버지니아 강기슭을 향해 나아갔다. 하지만 강폭이 좁고 물결이 거세어 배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었다. 할 수 없이 그들은 늪지대에서 하루를 숨어 있다가 다음날 밤 겨우 포토맥 강을 건넜다. 그리고 리처드 스튜어트 의사의 집에 도착했다. 의사는 마지못해 그에게 헛간을 내주고 약간의 음식을 제공했다. 열광적인 환영을 기대했던 부스는 절망하고 말았다. 부스는 전쟁이 끝나 고향으로 돌아가는 남군 기마병의 도움으로 래퍼해녹 강을 건너 한 농부의 집에 도착했다. 이들의 행동을 수상하게 생각한 농부는 말도둑으로 의심하였고 안전을 생각한 부스 일행이 헛간에서 자겠다고 하자 오래된 담배 창고로 인도하고는 자물쇠로 문을 단단히 잠궈버렸다. 그리고 아침이 되기 전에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 부스의 뒤를 쫓던 북군 기병 중대가 농장을 찾아낸 것이었다. 부스를 생포하라는 명령을 받은 기병대는 담배 창고를 둘러쌌다. 하지만 부스는 항복하려 하지 않았다. 그러자 컨거 대령이 창고에 불을 붙였다. 불타는 창고에서 권총을 내밀고 달려나오는 부스를 향해 광신자이며 약간 비정상인 보스턴 코버트 상사가 총을 쏘았다. 후에 보스턴은 그 행동에 대해 전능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받았다고 주장했다. 총을 맞은 부스는 2시간 반 동안 격렬한 통증을 호소하다가 아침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에 죽음을 맞았다.